자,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2월 14일에 떡밥을 뿌렸어요. 오늘 날짜가 4월 14일이거든요.
네네.
무려 두 달 전, 딱 두 달 전. 와, 지렸어요. 두 달 만에 이 떡밥을 공개합니다.
오.
일론 머스크가 위성 인터넷 스타링크에다가 도지코인 결제 가능성에 대해서 딱 두 달 전에 말했어.
네네.
뭐라고 표현했느냐? 한 사람이 와서 말합니다. 야, 나한테 아이디어가 있다, 야. 이거 영어 몰라도 다 해석될 겁니다. 단어 있어.
한국 사람이야?
아이디어. <laughs>
<laughs> 한국 사람인가?
누군지 몰라도 영어를 참 쉽게 표현해줬어. 아이디어. 누가 봐도 아이디어 있단 소리지. 스타링크지. 도지 넣어봐라. 뿌잉뿌잉. <laughs> 도지 넣어달라는 소리지. 스타링크에 도지 넣어주세요. 뿌잉뿌잉 해가지고 이제 답변이 뭐였냐? 일론 머스크 미국 분이죠.
네네.
이분이 영어를 참 잘하셔.
뭐라고요?
윙크, 윙크.
찡끗? <laughs> 이 떡밥이야 이게.
영어 안 써. 그렇죠.
이 찡끗.
<laughs> 미국 사람들은 영어를 쉽게 쓰거나 윙크만 친다. 자, 그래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스타링크 넣어달라고 하니까 아, 오케이, 찡긋찡긋이라고 해가지고 이때 당시에 실제로 기사가 떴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됐어. 두 달 지나서 어제 4월 13일 어제 기준으로 도지코인의 오프라인 거래에다가 스타링크를 넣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이 안 돼도 그 지구 어디서나 언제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그 스타링크를 통해서 도지코인 결제가 된다.
맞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아프리카에 가든 남극에 있든 북극에 있든 도지코인만 있으면 결제가 된다.
오.
아, 신기합니다. 이게 무슨 기술이냐면 내가 미리 이렇게 결제를 해가지고 코인이 먼저 이렇게 서명이 되어 있으면 스타링크가 내 머리를 지나갈 때쯤 결제가 돼요.
어.
<laughs> 스타링크가 이거 전 세계를 돌잖아요.
네네.
우주 돌면서 전 세계 돌죠. 그때 우연찮게 내 머리 지나가면 결제 완료. 띠린, 돈이 출금됐습니다.
안 지나가면.
안 지나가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laughs> 지나갔어. 아, 결제됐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프라인 거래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일론 머스크의 위성 기업 스타링크에다가 라디오 도지 기술을 연결시켜가지고 도지코인 거래를 가능하게 만드는 이런 보고서가 실제로 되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준비 중이다라고 합니다.
어. 음.
아, 이게 신기하네. 이게 도지 아빠라고 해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진짜 도지코인을 진짜 좋아하나 봅니다. 스타링크에다가 이렇게 결제 시스템까지 넣은 거 보면 신기하죠. 자, 다음 뉴스는 이제 C2X 관련 이야기인데요.
네네.
C2X가 어제 뭐 상장된다고 하는데 뭐 협의 없었다. 협의 없어가지고 뭐 도둑 상장이다 뭐다 뭐다 하는데 실제로 오늘 상장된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자, 3초 만에 끝난 이제 토끼 엄마와 토끼 아빠의 모습입니다. 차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1분봉으로 무려 9,950원까지 갔다가 1분, 2분, 3분 만에 4,000원.
아, 근데 이게 해외 사이트는 반영도 안 됐어.
맞아요. 해외는 차트도 안 났어요.
네, 해외는 반영도 안 됐어요.
네, 이게 참 웃긴 게 이게 실제로 거래됐다라고 볼 수 있는 점이 윗꼬리가 달렸어. 이게 윗꼬리가 안 달리거든요.
<laughs>
원래는 상장가 대비해서 이렇게 쭉 떨어지면 아, 이건 그냥 거래가 없겠구나 싶은데 꼬리가 달렸다라는 건 이걸 누가 긁은 거야.
네, 누가 물렸어.
그 9,950원까지 누가 매수를 친 거야. 매수를 치지 않으면 윗꼬리가 안 달리거든요. 매수해서 누군가가 물리고 그대로 3분 만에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C2X는 아주 유쾌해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빗의 C2X 거래량이 얼마 안 나옵니다.
얼마 안 나오죠, 당연히.
네,
코빗 아예 거래소를 이용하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는데.
네. 근데 이제 코빗 광고는 아닌데 개인적으로 코빗이 많이 진화했어요. 오랜만에 들어가 봤는데 이거 깔끔했어요. 보시면 진짜 깔끔합니다. 여기 그냥 차트 크게 띄워놓고 호가창 크게 띄워놓고 매수 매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가 비트코인 넣어놨죠. 형이 내가 C2X 보고 싶어. 그러면 C2X를 클릭하잖아요. 여기 들어가. 그럼 이거 누르면 비트코인, 이거 누르면 C2X.
오,
방금까지 거래했던 내용이 바로 왼쪽에 있어가지고 클릭하면 바로 들어가죠.
편하게 됐네요.
이건 좋아요. 그리고 또 좋은 게 하나 더 뭔지 아세요?
뭔가요?
응? 코인 매매할 때 차트 안 봐. 응, 이거 무조건 무조건 이거 같이 매매야 하면 이거 차트 끄시면 됩니다. 차트 없어져요. 응, 나는 호가만 보고 매매할 거야. 호가창 띄워놓고 이거 넣어놓고 호가창 이거 크기 줄이면 됩니다. 크기 줄여놓고 이렇게 해서 매수 매도 때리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옛날에는 구졌거든요.
잘 만들었네요. 네.
요즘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업비트야 해줘.
사실 기술이 그렇게 크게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 요 정도 뭐 업비트 너도 해줄 수 있지 않냐?
업비트 해줘. 해주라. 이거 크게 해도 돼요. 창을 딱 키우면 돼. 야, 나는 호가창만 볼 거야. 이렇게 하면 키우면 됩니다. 이거 코빗 안 쓸 건데 이거 보고 해줘. <laughs> 얘네들은 되더라. 업비트야, 니들 깔끔한 거 알아. 니도 깔끔한데 이거 야 이거 나도 이거 좀 옮겨보고 싶다. 야 이거 좀 오른쪽으로 가고 이거 좀 밑으로 가고 좀 이쁘게 좀 하고 싶으니까 업비트야 해줘. 네, 요거 내용 말씀드리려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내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2X에서 이번에 뉴스가 하나 더 썼죠.
아, 무슨 뉴스요?
쌀먹 게임 서머너즈 워랑 그리고 본인들 지갑이랑 연동이 됐어요.
응. 네네.
연동이 됐는데 사람들이 이거 게임을 미리 했어요.
네네.
한국 사람들이 미리 로그인 해가지고 미리 게임을 하고 미리 채굴을 했어요.
근데 한글판이네요?
네, 한글판입니다. 이게 출금할 때 VPN을 써야 돼요.
아, 그러니까 한글판을 뒀다라는 거는, 야, 니들이 알아서 VPN 돌려서 게임해 라는 건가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야, 한국에선 안 돼. 그러면서 물량 풀릴 때 NFT부터 한국 사람 NO! 라고 얘기했지만 영업은 한국에서 하네?
그쵸, 웃긴 거죠. 그래가지고 뭐 VPN 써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거 채굴 많이 했어요.
네네.
채굴을 많이 했는데 채굴 하신 분들 후기입니다. 자, 서머너즈 워 P2E 게임 열심히 했더니 하루에 1,000원 벌더라. 이거 오늘 매도할 수 있거든요.
네네.
이분들이 오늘 1일 퀘스트를 직접 오늘 다 깨신 분들이에요.
네네.
다들 랭커 분들이야.
오.
상위 10% 분들이야. 게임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하루에 1,000원 나와. 이분들이 이게 심지어 낮은 게 아니야. 다이아 랭크인데 하루에 1,000원. 아랫분들은 1,000원 아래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3일 정도면 C2X 하나 먹을 수 있대요. 예.
3일에 하나면은 C2X가 지금 4,000원이잖아요?
지금 3,800원 하거든요.
대략적으로. 그러면은 하루에 1,000원.
1,000원에서 막 1,200원 번대요. 이분 기준 또 다이아입니다. 다이아 기준. <laughs> 다이아 기준. 그러니까 쌀먹 게임 요즘 아닌가 봐. 장이 안 좋아.
장이 안 좋아서.
야, 이 정도 수준이면 동남아 애들도 안 해.
네, 맞아요.
<laughs> 야, 동남아도 이거보다 인건비가 높거든.
그거 혹시 아시나요? 그 닌자 키우기라고?
네네.
닌자 키우기 제가 그때 P2E 게임 했었잖아요.
네네.
그 게임도 5만원 나왔어.
하루에?
네, 닌자 키우기 게임 이게 진짜 얼마나 고퀄리티인데. 여기 보시면 아주 고급집니다. 이거 진짜 이렇게 생겼어. 진짜 요거야. 표창 피쇼쇼 표쇼쇼.
요것도 5만원.
이거 진짜 5만원 나왔어요. 제가 이거 해가지고 1 퀘스트 싹 밀어가지고 P2E를 팔 수 있게 해가지고 진짜 돈 많이 나왔어요. 이거 한 달에 월 30 이거 진짜 벌렸어. 이때 당시에 벌렸는데 지금 안 하죠.
지금도 하시나요?
지금은 안 됩니다. 이 진짜 게임 화면이 이럽니다. 게임이 이렇게 구린데 왜 됐느냐? 이때가 3월달입니다. 이게 작년 3월달 장 좋을 때라서 그때는 P2E 게임 나오면 무조건 5만원, 6만원, 좋은 것들 10만원씩 벌리거든요.
네네.
지금 시장이 안 좋죠.
시장이 안 좋으니까 매수하는 사람들이 없고, 그 다음에 매수하는 사람이 좀 늘어나야, 또 광기처럼 늘어나야, 또 이제 그 코인 가격이 올라가서 이제 단가가 맞을 텐데, 지금 뭐 채굴하려는 사람들은 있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으니까.
네, 그래서 얼마다? 한 사람당 1,000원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자, 그리고 얘네들이 웃긴 게 급하게 만들었나 봐요.
네.
아이폰은 안 된대. 아이폰은 그 매도 불가. 갤럭시 사. 이제 무조건 이제 코인 하려면 갤럭시 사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실제로 이거 제가 지갑 어플 깔아가지고 봤더니 이거 제가 VPN 쓴 겁니다. VPN 쓰고 인증해가지고 들어가면 이렇게 창이 들어가거든요.
네네.
게임 종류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직 하나밖에 안 나와서. 그래서 게임 토큰 눌러보면 이런 Magic Powder Dust, 마법의 가루. 마법의 가루 팔 수 있고, 네, 똥가루 팔 수 있고요.
일명 똥가루. 보통 유저들은 매직가루라고 똥가루라고 부르죠.
아, 그렇죠. 그리고 크리스탈. 네, 크리스탈 이거 둘 다 팔 수 있다고 하는데 결국엔 열심히 팔아봤자 하루에 1,000원 꼴이더라. 그리고 게임 관련 토큰 있죠. LCT 요것도 팔 수 있게 변했습니다.
네.
하여튼 이래가지고 결국 열심히 게임하신 분들, 열심히 모은 여러분들의 마법의 가루와 여러분들의 크리스탈은 이제 하나에 1,000원짜리 제로콜라가 됐습니다.